안녕하세요, 띠아예요. 오늘은 제가 슬라임을 만들어 볼라 해요. 슬라임 카페에서 슬라임 재료를 사왔기 때문이에요. 그럼 한번 슬라임을 만들어 볼게요. 우드글루 슬라임. 여기 안에는 1번 용액 한 봉지, 2번 용액 한 봉지, 전문가용 3번 용액 두 봉지, 타카우드 베이스 1개, 클레이 1개, 슬라임 트레이 향수 1개, 색소 1개, 파츠 한 봉지, 스푼 1개, 보관팩 1개. 짠! 이제 만들어 볼게요. 이거랑 이 파츠도 많이 사왔어요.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 짠! 이렇게 재료가 <laughs> 들어있어요. 예. 먼저 설명서를 봐야겠죠? 그럼 한번 볼게요. 타카우드. 자, 다 빼주세요. 일단. 와. 자, 타카우드 100g 이거 부어줄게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자, 이제 비워주세요. 으아! 엄청 찐득찐득할 것 같아요. 일단 쭉 다 짜주세요. 열심히 열심히 꼭꼭 누르자 하면서 일반 용액을 넣어볼게요. 오, 빨리 넣어보자. 우와, 물 같아. 쭉 됐다. 그 다음 숟가락을 뜯어주세요. 자, 이제 저어줄게요. 쭉쭉 쭉 빨리빨리 쭉.
줘줘 빨리 줘. 슬라임 만들기 빨리 쪄주세요. 이거 진짜 지금 물인데? 이 물인데 어떻게 슬라임이 되지? 쭉 물 같아 진짜 물. 계속 저어주면 될 거야. 2번은 놓는 거니까 다 만들고 넣어보고요. 3번으로 넣어서 굳게 만들어 볼게요. 조금씩 조금씩 넣어야 돼요. 조금씩. 됐다. 더 넣어야겠다. 그냥 쭉 다 넣어. 다 넣었다. 와, 이제 또 저어줄게요. 빙글빙글. 오, 이제 좀 굳어가. 이거 봐. 쭉. 쭉. <laughs> 나중에 늘려. 쭉쭉 슬라임 빨리 만들어보자. 삐, 삐. 완전하지? 쭈쭈, 이거 굳었어. 굳었어. 쭉쭉쭉 빨리 굳어보자. 빨리 굳어라 슬라임아. 봐요. 이제 이쪽만 하면 돼. 쭉. 너무 좋아. 슬라임은 빨리 만들어보자. 쭉쭉쭉쭉. 너무 묽어서 조금만 더 넣어볼게요. 조금만. 됐어. 이 정도 하고 여기 놔둘게요. 또 저어주세요. 이제 좀 굳고 있어요. 와. 냠냠. 슬라임은 너무 좋아. 빨리 굳어야 돼 슬라임아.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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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제 엄청 굳고 있어요. 슬라임. 싫어, 싫어. 진짜 지금 엄청 굳고 있어요. 그럼 열심히 또 비벼볼게요. 엄청 딱딱한 느낌이야, 지금. 너무 무거워, 슬라임이.
진짜 잘 되고 있다. 이제 거의 완성한 것 같아. 그런데 조금 더 넣어야겠어. 왠지 알아? 너무 녹았어. 여기다가 됐다. 이제 또 비벼봅시다. 손에 조금 들러붙을 때 클레이를 조금씩 넣어주면 돼요. 지금 한번 만져볼까요? 우와, 이거 네. 들러붙긴 하네. 조금 넣어줄게요. 이만큼. 펄샤 비벼. 지금 손으로 비벼도 될 것 같아. 왠지 알아? 숟가락이 지금 안 되거든. 이제 한 통 넣고 손으로 비벼볼게요. 와, 소리 장난 아니다. 이것 봐요. 소리 좀 봐요. 쫀득, 쫀득. 와, 이제 엄청 쫀득해졌네. 자, 소리도 엄청 잘 나죠? 와, 이거 슬라임 진짜 잘 샀다. 만드는 느낌이 어떤지 알려줄게요. 지금 만두 <laughs> 만드는 느낌이고 엄청 쫀득쫀득하고 엄청 느낌이 좋아요. 와, 자, 근데 엄청 딱딱해. 자, 너무 딱딱해서 노가를 조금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싹둑. 너무 많이 넣었다. 어떡하지? 빨리 섞어. 그럼 섞으면 되지 뭐. 아, 진짜 녹고 있어. 와, 진짜 신기해. 엄청 미끄러워. 이제 무슨 느낌인지 알아? 시냇물 만지는 느낌. 너무 미끄러워서.
엄청 쫀득쫀득. 원래 색소랑 향기도 넣을 수 있는데 저는 안 넣을 거예요. 그럼 다시 만져야지. <laughs> 굳어요. 조금만 더 넣을게요. 아니야. 쭉, 이제 좀 되고 있어요. 쭉, 안 늘어나네. <laughs> 쭉, 쭉. <laughs> 녹아요. 더 좀 넣어야겠어요. 아까 전에 굳어요를 엄청 많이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흘렀어! 빨리 또 봐. <laughs> 또 만져줄게요. 와, 이제 늘어난다 많이. 니 쫀득쫀득 너무 재밌어. 쫀득쫀득 너무 쫀득해. <laughs> 실패. 오! 안 됐네. 다시. 옷에 안 묻었다. 다행이에요. 친구들도 혹시 집에서 슬라임 만들어 본 적 있어요? 있어요? 한번 저처럼 만들어 보세요. 엄청 재밌어요. 이게 많이 말랑말랑해졌어요. 제가 바풍 풍선을 한번 불어볼게요. 이걸로 쑥 넣어주세요. 바람이 통하면 안 불어져요. 꼭 막아줘야 돼요. 아이, 뭐야. 쭉, 쭉, 감싸. 와, 불었다! 도전했으니까 이제 파츠도 한번 넣어볼게요. 쭉. 예, 벌리세요. 저기요. 자, 무슨 파츠를 넣을까? 너무 많이 해서 못 굴리겠네. 먼저 이 보라색 파츠도 넣어볼게요. 쭉. 됐다. 우와, 너무 많이 넣었네. 조금만 넣을게요. 또 다른 파츠도 넣어볼게요. 우산. 쭉.
오, 됐다. 또 다른 파츠 넣어볼게. 피아노 음자리. 됐다. 또 뭐 넣어볼까 하나. 강아지. 오, 너무 많이 넣었다. 또 이제 뭐 넣어볼까? 아, 이거 남았었구나. 됐다. 와, 또 이거 두 개를 제일 넣고 싶었어. 반짝이 가루를 한번 넣어볼게. 먼저 보라색부터. 쭉. 이제 다 넣었으니까 종이종을 해볼게요. 와, 어떻게 예쁘게 될지 한번 너무 궁금하다. 색깔이 하나도. 여기 반짝이 조금씩 보이네요. 빨리빨리 섞어보자. 좀. 아니, 근데 색깔이 너무 안 보이지 않아? 웃기게끔. 자, 이제 크게 바풍을 해볼게요. 이거 치우고. 오, 왜 안 됐어, 크게. 다시, 다시. <laughs> 이렇게 바풍놀이도 너무 재밌어요. 펑, 와. 와! 오늘 띠아랑 슬라임 만든 거 재밌었나요? 그럼 이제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